이 천문학자의 주장이 다름 아닌 블랙홀 이론하고 뭐냐면은
빅뱅.
그 블랙홀 이론으로다가 우주 창조와 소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조와 소멸. 그러면 호킹 박사가 우주 창조와 소멸의 원리를 블랙홀 이론 같은 걸 가지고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을 설명함으로써 기존 서양 철학이나 서양 신학이나 서양의 윤리관이나 모든 게 다 부서져 버렸어. 호킹 박사의 블랙홀 이론과 두 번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입니다. Relative Theory of Energy. 이것이 뭐냐면 E equals MC 자승에 비례한다는 상대성 원리를 가지고서 설명하면서 20세기의 모든 철학과 윤리관과 신학이나 이런 체계가 다 부러졌어요. 왜? 그 다음에 유명한 피타고라스 원리가 있잖아요. 삼각형 두 변의 합은 뭐 제3에 같다. 뭐 정삼각형은 이것이 60도씩 해가지고 180도다 하는 이런 이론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이나 리만이라고는 수학자가 나왔습니다. 리만도 유태인이에요. 리만이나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게 60도가 아니다. 이건 무한대로 확대하면 이게 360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삼각형의 합은 180도다 하는 말이 이게 360도로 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기존 피타고라스 원리나 그동안 삼각형의 합이 180도라고는 그 엉터리 수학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원이라고 생각했는데 원이 아니라 타원형으로다가 모든 것이 우주 공간을 회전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리만이나 또는 아인슈타인이 그것을 주장함으로써 학설을 내므로써 이 우주 철학이 또 달라졌습니다.
그 다음에 헤겔 같은 사람이 A equal B, B equal C면은 고로 A는 C equal A다. 이런 3단 논법이 거짓말이 돼버렸어. 그런데 우리 한국의 젊은 학생들한테는 아직도 3단 논법을 가르치고 있다고. 이거 틀렸어요. 또 갑이라는 사람이 을하고 친하고 을은 병이라는 사람하고 친하니까 너 이 사람은 공산당 빨갱이다 이거요. 어? 또 이 사람은 뭐 빨갱이가 아니지만은 갑하고 을하고 병하고 친하니까 병은 요거 빨갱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6.25 이후 모든 사람들을 3단 논법으로 해가지고 다 처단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한지 몰라요, 그 사람들. 아, 이 사람이 뭐죠? 빨갱이고 이 사람은 빨갱이 아닌데, 아, 친했으니까 네가 빨갱이 아니냐. 그 다음에 갑하고 병하고 또 친하고 왔다 갔다 하니까 아, 너 빨갱이 아니냐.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처단했다고. 뭐, 6.25 이후 이승만 박사 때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3단 논법으로 그 모든 사람을 경찰이나 수사기관에서 다뤄가지고 억울하게 빨갱이를 몰리고 파래기를 몰려가지고 참 고난을 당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야. 3단 논법이 그게 아니더라고. 이것이 벌써 50년, 60년 전에 벌써 서양에서는 다 바꿔버렸어요. 3단 논법 아니다 이거지. 이렇게 교육이 지금 완전히 뒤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한국 뒤떨어졌어요. 전혀 아닌 걸 갖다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요. 난 지금 어디를 가나 한문하고 영문을 비교하면요. 영문은 이건 문장 아니야. 한자로 쓰면은 예를 들어 국리진상이다 이렇게 쓰잖아요. 두 자만 될 거를 영어로 하려면요 10배를 써야 돼요. 10배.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누대기 글이지 뭐야. 영어로는 누덕지 글이야. 잡동사니 글이요. 한자는요 글자 하나만 써도 예를 들어 천성이다, 천명이다 그러면 천명이란 말은 천품이나 똑같은 거예요. 천품. 천품. 또는 천성이나 똑같은 거예요. 천성. 천성은 또 뭐냐면 성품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걸 하늘의 명령으로 번역하고 있다고, 이 바보 한학자들이.
그리고 한문이 어려우니 어쩌면 천명을 말이야. 이거 하늘의 명령이다. 그래서 Heaven's order 이렇게 번역을 하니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멍충이 나라 아니요? 이 사람들이. 이것이 다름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타고난 성품을 갖다 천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저께는 어떤 사람을 만나서 뭐 도인 행사를 하더라고. 뭐 20년에서 산에서 살았느냐 어쩌냐 하면서 도인 행사를 딱 하길래 나보다 한 15살 적더라고. 그래서 뭐 책을 딱 내놓고 딱 보길래 같은 자리에 앉아서 자네 아직 어려? 어떤 도인 행사를 해? 학문이나 이 철학의 이 지혜 전혀 지금 어려. 그리고 내가 좀 호통을 쳤어요. 그 못하라고 뭐야 잘난 척하고 지가 산에서 10년, 20년을 지내고 뭐 공부했다고. 아, 근데 천명을 갖다가 이거 대천명이라고 써놓고 이렇게 써놓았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야단을 쳤어요. 아, 학문이 잡아. 천명을요. 이거 강의자 좀 찾아보라고. 천명에 천품 품성으로 돼 있어. 타고난 성품을 천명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자리 이것을 가지고 어원적으로 내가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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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석을 해보게.